그리고 사실 뭐 이분이죠. 네, 이분이지 그지.
아.
네, 고맙습니다.
사실은 뭐 이분이죠는 뭐야?
아, 너무 고맙습니다.
네.
류현경 배우님 박수로 맞이합니다.
류.
네, 어서 오세요.
반갑습니다. 류현경입니다.
와, 네, 반갑습니다. 네.
아, 매불쇼 좀 대단하긴 하다, 진짜.
아, 네, 배우님 대단해. 예.
저랑 전화 연결하셨던 거 기억나세요?
예, 방송에서. 예,
방송에서.
방송에서.
방송에서
예.
네.
전화 연결 봤지? 먼저 아는 척하는 거.
전화 연결.
<laughs> 먼저 아는 척하는 거. 아니 얘네들은 이거 보고 가야 돼. 봤어 안 봤어? 먼저 아는 척하는 거. 내가 나 가만히 있었다. 설레발도 없다. 나 왜 가만히 있었어? 봤어 안 봤어? 빨리 그냥 답해. 봤어 안 봤어 지금?
봤어요 다들? 나는 잘 뭐 그다지 감흥이 없네.
아, 기억하고 이제 그게 난 솔직히 내 기억도 안 나거든.
그 이후로 전화번호 저장했습니까 안 했습니까?
기억 안 나세요?
기억도 안 나.
기억 안 나세요?
류현경 따위는 내가 기억할 필요가 없다.
자, 저 배우님, 얘네 지금 교육하고 있는 거예요.
기억이 안 나신다고요? 아. 아. 네.
네.
네, 알겠습니다.
저는 제가 그 기억으로 살아갑니다.
이런 분위기군요. 네네네. 아. <laughs>
<laughs> 그 통화한 기억으로 살아가요. 근데 얘네들한테는 그런 걸 보여주고 싶지
예.
네. 네.
않아요.
<laughs>
네.
중간중간
또 못 보네. 똑바로 좀 보면서 얘기를 하라고.
네. 아니 근데 우리 류현경님은 그때 통화했던 사람이 저라는 사실을 알고 지내셨습니까?
네.
저를 알아요? 존재를? 저 최욱 배우 입장에서 영화를 어떻게 소개하고 싶은지도 좀 듣고 싶거든요.
그럼요. 예. 예.
네.
네, 지금 댓글에서 지금 라이너가 지금 너무 들떠 있어가지고 <laughs> 말이 너무 많다.
음.
아니,
배우 이야기를 좀 듣고 싶다.
아.
이런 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어떻습니까?
보통 저희 이제 영화사 측이랑 이제 관계자분들은 이렇게 소개를 하라고 하셨어요. 사소한 주차 시비로 인해 파국으로 치닫는 이야기.
아, 더 좋잖아.
야, 좋잖아.
보고 싶잖아, 벌써.
나 이것만 들었으면은
아, 이봐, 이 들떠 있다니까.
아니 근데 봐봐요. 내가
얘 또 얘기하네. 얘 왜 이렇게 말이 많아?
그럼 사소한 시비로 주차 10, 뭐 이거 걸린 얘기입니다 이러면은
너무 좋죠.
너무 좋지. 너 호기심이 확 생기잖아.
형은 벌써 욕했을 거야.
아니죠.
왜 욕을 해?
간결 명료한데 공감도 확 되고.
이거 톰과 제리 실사판이야.
공감되잖아. 그런 일이 많고 실제로.
맞아요.
아니 라이노가 늘 하던 대로 했는데 오늘 좀 공격을 받네.
아, 영감님 빠져요. <laughs>
아, 오늘 그런 식의 소개는 제가 하는 거고 저는 그렇게 한 줄로 하지만 이분들은 원래 줄거리 소개를 좀 하는 분들인데 오늘 이렇게 두 분을 엄청
네.
아, 오늘 특별히 많이 혼나는 거예요?
의식하시네.
아니면 뭐 보통
아유, 평소에는 혼나는 게 아예 없어요.
아니 뭐, 예, 그럼요. 이 정도 소개는
아.
근데 지금 이게 보니까 류현경 배우가 나와서 앉아 있으니까
늘 해요.
네.
지금 들뜬 건 내가 아니고
일부러.
같이 들뜬 거네?
아.
최욱 형이 지금 들떠갖고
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약간 좀 남자다운 면모를 보이고 싶었습니다.
지금 약간 나를 어떻게든 나를 어떻게든
아니, 경악하신다. 경악하셔.
아,
아니 뭐
박살을 내서.
징글징글하다 진짜.
이런 상황이 생길지도 모르니까 이런 상황이 생기면 김의성 선배님께서
네.
네.
전화를 하시라고 하셨어요.
아.
뭐 코칭을 받고 나오신 거예요?
예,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 만약에 그렇다면 전화를 해라.
네. 김의성이 나한테 제일 많이 혼나는 거예요. 내 앞이었으면 혼났어.
어, 이준석이다. <laughs>
시끄러 임마.
그건 내가 형한테 해야지 무슨 소리야.
네. 우리 그러면 류현경님은 이 작품을 보고 나서 관객이 어떤 반응을 보였을 때 행복할 것 같습니까?
그런 질문을 아니.
아, 너무 잘못했나요? 바꿔드릴 수도 있습니다.
아니 그게 아니라
아.
바꿔드릴게요. 질문.
좀 철학적으로 다가오는.
이게
좀
아니
철학.
철학적으로.
어떤 반응이었으면 좋겠느냐?
예. 이 쉬운 질문에 대한 답도 안 갖고 다녀요? <laughs>
<laughs>
아, 세상 쉬운 질문인데.
와, 남성적인 모습이다.
야, 멋있다.
와, 오, 멋있다.
아, 이 정도도 안 갖고 왔어, 여기를?
와.
와, 세다 세.
아 근데 최욱 씨 사과하라고.
예. 사과요?
<laughs> 어디 그런 질문을.
아, 왜? 야, 너무. 아니, 심지어 너무 뻔한 질문.
아니 근데 사실 그러니까 뻔하니까 뻔한 질문을 이렇게 하실 줄은 몰랐었어요.
아, 죄송합니다. 네. 아, 야. 와, 나한테 다 뭐라고 하네.
아니 왜냐하면 저는 이렇게 관객 여러분이 이랬으면 좋겠어요라고 말하는 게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?
아니지, 그거는 우리 나의 감정을 물어본 거잖아요.
보통 이제
나, 류현경 나.
나
내가 아니다, 그냥 하고 싶은 얘기.
<laughs> 내가
뭐 하고 싶은데요? 네, 무슨 얘기 하고 싶어? 아, 난리. 아, 죄송합니다.
그러니까 어떻게 봤으면 좋겠어요.
죄송합니다. 네.
뭐 내지는 어떤 감정을 느꼈으면 좋겠어요는 자유잖아요.
네, 그래요. 그래. 예.
어떤 감정을 느끼고 그건 자유잖아요.
그건 자유죠.
근데 이랬으면 좋겠어요 바램을 제가 그러면 어떤 거야?
예. 아니야. 그 질문이 아니고.
다시 한번 자세히 얘기해.
좀 참아. 자, 참아.
아, 이거 고쳐서 계속 하게?
아니, <laughs>
아니, 그거는 내가 이거 좀 버릇을 고쳐야 돼.
고쳐서 계속 할 거야 이거?
내 머리.
평은 다 각자가 있겠죠.
그쵸, 그쵸.
뭐 여러 가지 있겠지.
자유고 느끼는 것도.
자유지. 그걸 뭐 어떻게 내가 개입해. 근데 그 많은 평 중에 와, 이 평이 나는 너무 좋다.
예. 아.
예를 들면 저에 대해서도 평이 많아요, 지금도.
음.
최욱이 나가 죽어라.
<laughs>
너만 빠지면 최고의 프로다. 이런 거 많아요.
예.
이런 많단 말이에요. 근데 저는 와, 오늘 정말 너무 많이 웃었다. 이런 게 올라오면 너무 행복하단 말이에요. 저는. 류현경님은 어떤, 아니 뭐 외국 사람이에요?
아니, 알았어, 알았어. 아니.
<laughs> 예,
말할게요.
예.
예.
저는 어떤 평 중에 예를 들어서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뭐 어떤 지금 우리 일상에서 벌어지지 않는 일이 아니라 일상에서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잖아요.
흔하죠.
그래서 더 공포감이 극대화됐었다.
아, 나 그런 거 좋아해.
더 스릴러적인 요소가 더 이렇게 가미가 됐었다. 이런 이야기들이 예, 좋았습니다.
아, 그 많이 이렇게 좀 무서워할수록 행복하겠군요.
<laughs> 네.
그렇죠. 아, 이것도 또 잘못했어요?
단순하게 생각하면 예, 그렇죠. 아니.
아니. 아니, 아니.
아, 이제
네네네.
형 지금 빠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.
전혀 안 맞아. 나랑. 전혀 안 맞아. 아까 어떤 새끼가 둘이 잘 어울린다
<laughs>
못했는데, 야, 전혀 안 맞아. 전혀 상극이야. 상극. 예.